삼월 삼십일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느냐고 물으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을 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또 보아라 여기 있다 또는 저기 있다 하고 말할 수도 없다. 보아라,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인자의 날들 가운데서 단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때가 오겠으나 보지 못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더러 말하기를 보아라 저기 계신다 또는 보아라 여기 계신다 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따라 나서지도 말고 찾아 나서 다니지도 말아라. 마치 번개가 하늘 이 끝에서 번쩍하여 하늘 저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인자도 자기의 날에 그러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먼저 많은 고난을 겪어야 하고 이 세대에게 버림을 받아야 한다. 노아의 시대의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이 인자의 나라도 그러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였는데 마침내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롯 시대에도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나무를 심고 집을 짓고 하였는데 롯이 소돔에서 떠나던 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려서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다. 인자가 나타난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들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들을 꺼내려고 내려가지 말아라. 또한 들에 있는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롯의 아내를 기억하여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보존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잠자리에 누워 있을 터이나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을 터이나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둘 것이다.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어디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또한 독수리들이 모여들 것이다. 아멘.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도 그렇지만 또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메시아가 이제 오시면은 로마 제국을 타도하고 예루살렘에 유대인 왕국을 세운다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바리새파 사람이 지금 예수가 과연 그 메시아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테스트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오느냐? 당신이 메시아라고 하면 하나님 나라 유대인 왕국을 언제 세울 것이냐? 그런 뜻으로 이제 물어봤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식으로 보아라 여기 있다, 보아라 저기 있다 말할 수도 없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메시아 왕국을 세울지, 유대인 왕국을 다시 세울지, 뭐 베들레헴에 다시 세울지 그런 거를 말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이야기가 좀 어렵습니다만, 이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지금 너희 가운데 있지 않느냐 그런 뜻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거 바로 여기가 하나님 나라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어떤 마음 상태를 지칭하는 심리학적인 것도 아니에요. 너희 마음속에 있다 이렇게 심리적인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어디까지나 역사적이면서 또한 초월적이고 현재적이다. 왜냐하면 here and now, 기독교의 시제는 여기에 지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미 앞에 십일 장 이십 절에서 귀신을 쫓아내신 후에 말씀하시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다. 예수님이 지금 귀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내신 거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임한 것이면 어디나 하나님 나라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의 오심으로 이미 임했고 지금 계속해서 임하고 있으며, 그리고 역사 속에서 지금 활동, 역동적으로 활동 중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미 존재하고 있고 예수님 재림 때 완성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이제 실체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현재성에 대해서 일단 말한 후, 말씀하신 후에 이제 다시 제자들에게 또 좀 더 깊이 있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그 예수님 다시 오시는 인자의 날을 지금 여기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 인자의 날들 가운데서 단 하루라도 보고 싶어 할 때가 오겠으나 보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앞으로 있을, 미래에 있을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 이제 말세가 되면은요, 나 예수다라는 사람이 뭐 그냥 우리나라에도 수십 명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너희들을 말하기를 보아라 저기 계신다, 보아라 여기 계신다 라고 어, 미혹하지만 현혹되지 말라. 왜냐하면 그들 따라 나서지도 말고 찾아다니지도 말아라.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번개가 하늘 이 끝에서 번쩍하여 하늘 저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모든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이 다 예수님 오시면 볼 거, 알 것이다 이거예요. 인자도 자기 날에 그렇게 할 거예요. 뭐 숨어서 몰래 오실 분이 아니고 다 공공연하게 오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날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니 노아의 시대에 사람들은 뭐 그냥 태평성대로 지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장가가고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하다가 마침내 갑자기 홍수가 나서 모두 멸망시켰다 그거예요. 롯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롯, 롯이 소돔에서 떠날 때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려서 거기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이 다 죽었다. 이게 갑자기 하나님 나라가 재림하실 것이다. 인자가 나타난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 하면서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어떻게 우리가 있어야 돼, 대비해야 되느냐 그런 뜻으로 말하는 거죠. 첫 번째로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들이 집 안에 있더라도 내려가지 말아라. 꺼내려고 내려가지 말아라. 왜냐하면 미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재물에 노예가 된 사람들을 말해요. 아니 지금 예수님 재림하신 그 순간에 왜 더 좋은 하나님 나라에 이제 들어가는데 왜 집에 있는 그 재물이 생각납니까? 그건 거기에 노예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음, 우리가 어떤 삶을 평소에 살고 있어야 되느냐? 나그네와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 세상 재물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기쁘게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것이 바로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보존할 것이다. 자기 목숨을 보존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죠. 근데 여기서 목숨을 보존한다는 것은 자기의 세상적인, 육신적인 여러 가지 뭐 재물, 명예, 기타 등등 그것에 상당히 노예가 된 사람을 말하죠. 그것을 추구하려고 그냥 뭐 겉모습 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애쓴다. 이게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영생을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헌신하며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영생을 보존할 것이다 라고 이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갈릴 것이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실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그냥 내버려 두셔서 결국은 이제 영벌을 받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데 마지막에 제자들이 또 물어봅니다. 주님, 어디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직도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것은 이제 주님이 주검이 있는 곳에는 또한 독수리들이 모여들 것이다. 그러니까 어디라고 하는 지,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뭐예요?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 있는 곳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이 오늘은 본문에서 뭐 바리새파 사람들이건 제자들이건 유대인들에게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 현재의 하나님 나라의 임함, 그리고 또 활동 중이고 마지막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시면 어떻게 우리가 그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